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더오름수학 원장 이승준 선생입니다. 자, 오늘은요, 수학학원 원장이 수학 전공자가 들려주는 영어 국어의 중요성과 영어 국어가 입시에 미치는 영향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짧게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학원을 운영하고 수학 전공자며 수학학원을 운영하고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지만, 제가 영상에서 또는 저희 학원에 오시는 그 상담을 하러 오시는 분들에게 영어와 국어, 특히 영어의 중요성을 굉장히 많이 이야기합니다. 저는 이제 수학 전공자고 수학을 가르치는 사람으로서 수학이 중요하다, 수학만 해야 된다, 이제 그렇게 이야기해야 되는데, 이제 저는 오시면 제가 이제 입시를 보니까 영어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영어 많이 해놓으셔야 됩니다. 이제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해요. 제가 영어 전공자가 아니고 영어 전문가가 아니니까 제가 이야기하는 거에 있어서 뭐 오류나 정확하지 않은 정보가 분명히 있을 수도 있지만, 저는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건 제가 아이들을 가르칠 때 저희 학원이 작은 학원이기는 하지만 다행히도 감사하게 이제 다니는 친구들 중에 입시를 마치는 중학교 때부터 고등학교 3학년 입시를 마칠 때까지 다니는 친구들이 뭐 3, 4명 정도 매해 있는 이제 친구들이 있어서 그 친구들을 보면서 성공한 아이와 조금 성공이 조금 부족했던 친구들이 어떤 과목을 어떤 비중을 가지고 공부를 했는지를 제가 이제 포트폴리오를 만들어 보면 <clears throat> 영어의 중요성이 굉장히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과 한번 왜 제가 영어가 중요하다고 이야기하는지, 왜 영어를 많이 해놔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는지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요. 수학, 국어, 영어 중에서 반감기가 가장 긴 과목은 무엇일까? 자, 여러분 우리 과학 시간에 반감기라는 거 배웠죠. 어떤 물질이 반으로 줄어드는데 걸리는 시간을 우리가 반감기라고 이야기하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수학과 국어와 영어 중에서 반감기가 가장 긴 과목, 즉 반으로 줄어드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이 가장 긴 과목은 여러분 뭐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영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제가 전공한 수학은요, 제가 많은 아이들을 가르쳐 보면 항상 느끼는 거지만 반감기가 굉장히 짧아요.
왜 제가 이 반감기가 짧다고 느끼냐 하면은 여러분들 봐요. 우리가 1학기 내신을 합니다. 1학기 내신이 끝나고 2학기 내신을 하려고 하면요. 이 2학기 범위에 관련된 내용을 거의 90% 가까이 선행을 많이 한 친구들도 잊어버려요. 자, 1학기 내신을 하는 중에서도 중간 범위와 기말 범위가 있으면 중간 범위가 끝나고 기말 범위를 하려고 하면요. 어쨌든 방학 때 이 중간 기말 범위를 합쳐서 굉장히 많이 반복을 했는데도 요 기말 범위 내용의 70% 이상을 다 잊어버립니다. 수학은 이만큼 반감기가 굉장히 짧아요. 수학은 굉장히 반감기가 짧습니다. 근데 제가 영어 같은 경우 제가 영어 전문가가 아니라서 뭐 말씀드리기가 조심스럽지만 영어가 어느 정도 완성에 가깝게 많이 돼 있는 친구들을 이렇게 제가 관찰해 봤어요. 그랬더니 고등학교 올라와서 영어를 생각보다 많이 하지 않아요. 그런데 점수는 잘 나옵니다. 내신은 다른 이야기라고도 하는데 내신 학교 수업 열심히 듣고 학원 주 1회 가요. 주 1회 가서 자료 받고 요런 식으로 공부했을 때 굉장히 영어 점수나 내신 점수 완성도가 높았고요. 요 친구들이 방학 때 영어를 두 가지로 합니다. 첫 번째, 조금 빡세게 학원을 다니는 친구들도 있고 이미 나 중학교 때 너무 빡세게 많이 했기 때문에 주 1회 정도 가면서 스스로 모의고사, 문법 공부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요렇게만 해도 영어 점수는 영어 실력은 계속 유지가 되거나 상승하고 점수는 계속 잘 나오는 그런 경향을 볼 수 있어요. 수학보다 영어가 어느 정도까지 완성이 되면 그러면 수학보다 반감기가 굉장히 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영어를 어느 정도 열심히 해야 된다라는 그런 입장이에요. 물론 우리가 수학적인 재능이 영어 재능보다 뛰어나다면 그럼 당연히 수학을 열심히 해야 되겠죠. 그런데 제가 여기에서 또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반대하는 게 뭐냐면 수학적인 재능이 뛰어난 친구가 수학적인 능력을 향상시키려면 사실 선행을 하면 안 돼요.
그러면 이 친구가 수학적인 능력을 발달시키려면 뭘 해야 되냐 하면은 학년 심화를 해야 됩니다. 자기 학년 심화 공부를 굉장히 열심히 해야 돼요. 자, 초등학생이 굉장히 수학적인 재능이 있어요. 그럼 우리 뭐예요? 선행합니다. 그런데 선행에서는 아무 소용이 없어요. 이 친구는. 이 친구는 자기 학년, 4학년이면 4학년, 5학년이면 5학년, 6학년이면 6학년, 중학교 1학년이면 1학년, 2학년이면 2학년, 자기 학년 수준의 내용을 가지고 모든 문제집의 심화 문제를 자기 학년 수준의 난이도로 푸는 연습을 시키는 게 사고의 확장과 수학 실력의 확장에 도움이 돼요. 선행은 한 1년에서 1년 반 정도, 아무리 뛰어나더라도 요 정도가 적당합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는 어떻게 돼요? 수학적인 능력이 뛰어난 학생은 무조건 선행만 하죠. 그쵸? 선행 위주로 나가요. 물론 심화도 하기는 하지만 그것도 학년 심화가 아닌 선행 심화를 하는 거란 말이에요. 반대로 수학적인 능력이 좋지 않은 친구는 어느 정도 선행을 해야 돼요. 예를 들어서 5학년, 6학년 문제 중에 방정식 문제들이 있어요. 요 방정식 문제들이 보통 네모나 세모를 구하는 문제로 나옵니다. 이거를 네모나 세모로 표현하기가 참 어려워요. 그런데 이 친구들이 이 5학년, 6학년 심화 문제를 풀 때 문자화식과 방정식을 배워요. 그럼 이 네모나 세모의 이해력이 훨씬 더 올라갑니다. 문자로 표현을 하면 훨씬 더 눈에 잘 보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친구들이 다시 넘어와서 5학년, 6학년 심화를 풀면 그러면 완성도가 높아져요. 그러니까 오히려 수학적인 재능이 조금 발달이 덜 된 친구들은 선행을 조금 더 많이 하고 수학적인 재능이 조금 있는 친구들은 재학년 심화를 많이 해야 되는데 지금은 이게 거꾸로 간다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되다 보니까 우리가 어떻게 되냐? 학년 심화만 많이 하다 보니까 뭔가 완성이라는 느낌이 안 든다. 그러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서도 저는 영어를 조금 더 많이 해놔서, 물론 영어 전공자분이나 영어를 가르치는 선생님들은 저와 의견이 다를 수도 있지만 그냥 제가 아이들을 이렇게 봤을 때, 지켜봤을 때 입시적인 측면에서 중학교 3학년까지 영어가 어느 정도 완성된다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을 만큼 공부를 하면 좋다는 거죠. 그럼 제가 생각하는 영어의 완성은 어느 정도냐 하면은 고3 모의고사 수능 90점 이상. 요게 중3까지 기준으로 어느 정도 영어의 완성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공부의 완성도라는 측면에서 수학과 영어 중에서 완성도가 높은 과목은 과연 무엇일까? 앞에서도 이야기했지만 저는 영어가 그래도 완성도가 높은 과목이라고 생각을 해요. 앞에서도 이야기했지만 수학은 반감기가 굉장히 짧아요. 그렇지만 영어는 반감기가 깁니다. 그리고 제가 왜 이 영어에 대한 이야기를 자꾸 하냐면은 중3 기준으로 영어가 고3 모의고사 90점 이상, 높은 90점 이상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앞에서도 이야기했지만 고등학교 올라가서 영어 학원을 주 1회 다니거나 다니지 않는 친구들도 많아요. 여러분, 영어가 완성이, 여러분 수학이라는 거는요, 있잖아요. 뭐 학생마다 조금 다를 수는 있지만 전교 1등이나 전교 꼴등이나 주 2회 4시간 이상 수학학원을 다니는 건 그 누구나 마찬가지예요. 여기에 플러스 알파가 있지 여기에서 마이너스 알파가 있지는 않아요. 그런데 영어는요. 영어는 주 1회 다니거나 안 다니는 친구들 많아요. 국어도 마찬가지로 주 1회 다니거나 안 다니는 친구들이 많아요. 국어도 중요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영어가 완성되지 않아서 영어 주 2회, 국어가 완성되지 않아서 국어 주 2회, 수학은 당연히 주 2회, 그럼 주 6회예요. 그럼 이런 친구들이 모두 다녀요. 통과 통사도 다녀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내 공부할 시간도 없고 숙제할 시간도 없고 학교에 가서 피곤하게 설명만 듣다가 끝나고 내신 점수는 안 나오는 그런 사태가 벌어집니다. 그런데 영어를 주 1회 다니면요. 국어도 주 1회 다닐 확률이 높고요. 수학 주 2회 다니면 그러면 주 4회니까 주 3회에 자기 공부 숙제할 시간이 남는다는 거예요. 이런 친구들이 통과 통사 하루에 몰아서 1회 다녀도 주 2회는 내 공부할 시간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는 주 2회, 주 3회, 주 2일, 주 3일이 자기 공부 숙제할 시간이 있는 거와 없는 거의 차이는 여러분들 어마어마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우리가 깊이 고민을 해봐야 돼요. 물론 수학도 열심히 해야 됩니다. 저는 수학도 열심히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지만 수학이 안 될 때 우리가 수학이 잘 되는 친구들 그렇게 많지 않잖아요. 그런데 상대적으로 영어는 수학보다는 잘 되는 친구들이 많아요. 그럼 수학이 안 될 때 수학은 학교 내신 정도, 초등학교, 중학교, 초등학교 단원평가, 중학교 중간 기말고사 정도 90점 넘고 A 맞고 그 정도. 너무 선행을 많이 나가거나 선행 심화를 하거나 아니면 선행을 나가더라도 그냥 선행의 완성도 그런 거 생각하지 말고 그냥 나가는 거예요. 센 A 단계 대표 유형 정도 풀 수 있으면 완성됐다라고 생각하고 그냥 거기에 너무 매몰되지 말고 그냥 진도 나가고 나머지 시간에 영어나 국어, 특히 영어를 조금 더 완성시켜 놓으면 입시에서 조금 더 유리한 고지를 선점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그런 부분, 입시적인 측면에서 한번 바라보자는 거였어요. 자, 수학, 영어 둘 중에 하나만 완성해야 된다고 했을 때 어떤 것을 완성한 학생이 입시에서 더 좋은 결과를 받을 수 있을까? 앞에서 이야기했죠. 자, 물론 수학, 영어 뭐 어느 것을 완성한 학생이 더 좋은 결과를 받을 수 있다고 이야기할 수는 없어요. Case by case니까. 그럼 우리 부모님들 수학을 완성하면 수리논술도 있고 그 다음에 수능에서도 수학이 제일 표점이 높고 점수 받기가 어렵기 때문에 수학이 완성도가 높으면 길이 더 높다고 생각하는데 꼭 그렇지는 않아요. 영어를 잘하면요. 우리가 연대에서도 언더우드랑 하스가 입시제도가 제가 알기로는 영어 위주로 입시제도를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영어를 잘하면 언더우드나 하스 같은 전형도 연대에서 진행할 수 있고 내신에서도 시간이 많이 남아요. 아, 제가 자꾸 이런 얘기를 하면 너 수학 전공자고 수학학원 원장인데 어디 뭐 너 영어학원 런치 가려 그래? 영어학원 홍보하냐 이제. 그런데 그런 건 아니고요. 물론 저는 이제 수학을 중요시하게 생각합니다. 수학 많이 해야 돼요. 그래야 저도 먹고 살고 돈을 벌고. 그런데 수학은 못하는 친구가 많아요. 제가 이렇게 보니까 수학은 못하는 친구가 많고 안 되는 나이에 머리가 아직 트여져 있지 않은 나이가 있어요. 초등학생이나 중학교 때 머리가 트여져 있지 않은 친구가 끝까지 머리가 트여지지는 않아요. 고등학교 가서 수학적인 머리가 트여질 수 있어요. 그런데 시간적인 부분으로 봤을 때 머리가 트여지지 않은 시기에 수학에 너무 매몰되다 보니까 시간이 아깝다는 거죠. 그렇죠? 그 시간에 오히려 영어나 국어를 조금 더 완성해 놓으면 수학이 이제 머리가 트여서 열심히 할 수 있을 때 수학에 조금 더 집중할 수 있는데 머리가 트여져 있지 않아서 그래서 고생하고 고민하는 시기에 수학도 놓치고 영어나 국어도 놓치게 되기 때문에 입시에서 어려움이 찾아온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말씀 드리는 겁니다.
자, 오늘은요, 수학학원 원장이 수학 전공자가 들려주는 영어 국어의 중요성과 영어 국어가 입시에서 미치는 영향이라는 주제로 여러분들과 한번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여러분들에게 유익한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항상 감사하고요. 저는 반포에 있는 더오름 수학학원 원장 이승준 선생이었습니다. 반포에 계시는 분이거나 아니면 반포에 지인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더오름 수학학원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소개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